안녕. 오늘 밤도 당신에게 고백하러 왔어요. 블라블라에서 만나는 성종과의 로맨스. 블라썸 로맨스를 부탁해 성종입니다. 주인공 하지호는 과거 지랄하지요 염병하지요라는 별명으로 불리던 사회부 기자였지만 불미스러운 일에 휘말려 기자를 관두고 강남 유명 성형외과 홍보팀 대리로 일하고 있다. 말이 홍보팀이고 홍보 글이지 의사들이 쓰는 논문, 인터뷰, 잡지 글까지 전부 지호의 손가락에서 탄생하고 있었다. 폭설이 내리던 2월 어느 날, 지호는 일본 신치토세 공항에 발이 묶인다. 만나기로 한 선배 제이와는 연락이 닿지 않고 어쩔 수 없이 공항에서 노숙을 하게 된 지호. 설상가상 옆자리에 외국인들이 찝쩍대며 귀찮게 구는데 지호 가까이에 있던 한국 남자가 지호를 돕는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감싸고 있어 생김새를 알 수 없던 그 남자는 지호의 감사 인사에도 까칠하게 답했고 다음날 말도 없이 사라진다. 한국으로 돌아온 지호는 다시 병원으로 출근하고 새로운 의사가 병원으로 들어온다. 병원장의 후배이자 능력치 만렙으로 알려진 그의 이름 선우진. 지호는 병원에 처음 온 진에게 병원에서 나가는 모든 글은 자기가 도맡아 쓰고 있다 말해주지만 자기 이름으로 나가는 글은 그렇게 할 수 없다고 단번에 거절하는 진. 그러나 자기가 뱉은 말은 곧바로 후회하는 진이다. 단순하게 생각했던 글쓰기가 전혀 단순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던 진은 결국 지호의 도움을 받아 글을 완성한다. 그렇게 지내기를 며칠, 병원 회식 날 택시가 끊겨 친구 집으로 찾아간 지호는 친구 없고 수상한 남자만 서 있는 친구 집 앞에서 어쩔 줄 모르는데 친구 앞집에 살고 있던 진이 지호를 자기 집으로 안내한다. 그렇게 진의 집에서 하룻밤 묵게 된 지호는 그 이후로 진과 계속 엮이며 과거 신치토세 공항에서 자신을 도와준 그 쌀쌀맞던 남자가 진이었다는 걸 알게 되고 진과 한층 더 가까워진다.
한편 10년 넘게 짝사랑을 하고 있던 선배 제이가 일본에서 귀국한다는 소식을 들은 지호. 제이는 이미 결혼했지만 4년 전 불의의 사고로 아내를 잃었다. 지호는 제이가 결혼한다고 했을 때 제이를 향한 마음을 접었다. 아니, 그럴 줄 알았다. 하지만 아내를 잃고 힘들어하던 제이를 모른 척할 수 없었고 자기 마음을 고백할 타이밍을 엿보던 지호는 제이에게 여자가 있다는 사실에 충격받는다. 그 여자는 제이 죽은 아내의 오랜 친구이자 지호의 동아리 선배였다. 지호는 극심한 배신감에 사로잡혔다. 그날 밤 진과 단둘이 술을 마시게 된다. 하필 그날은 진의 아버지 기일이기도 했다. 진의 아버지는 오래전 음주운전과 낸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진은 그때 아무도 자기 편이 되어주지 않았던 언론사와 기자를 불신하고 현재까지 혐오하고 있다. 한창 술 마시며 이야기하던 지호와 진. 술자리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려는 지호를 진이 붙잡았고 두 사람은 하룻밤을 보내게 된다. 언제부터인가 지호에게 마음이 생겨버린 진은 지호에게 마음을 표현하지만 지호는 자꾸 진을 밀어낸다. 제이 때문만은 아니었다. 사실 지호는 진과 가까워지고부터 제이 생각을 하지 않았다. 부정해왔지만 지호도 진을 좋아하게 된 것이다. 지호는 항상 자기 옆에 있어준 진의 고백을 받아들이고 그와 비밀 연애를 시작하는데 사실 문제는 이후였다. 진은 지호에 대해서 아직 모르는 게 있다. 지호가 진이 혐오하는 전직 사회부 기자였다는 것. 지호가 제이를 10년 넘게 짝사랑했고 그를 잊기 위해 술을 마신 그날이 바로 진과 하룻밤을 보낸 그날이었다는 것. 이제 막 시작한 두 사람의 사랑은 무사할 수 있을까?
오늘 제가 읽고 소개한 책은 교보문고 스토리 공모전 수상작 요기요미 작가님이 사랑의 쏘다입니다. <laughs> 요기요미 작가님의 사랑이 쏘다인데 이름이 너무 귀여우시네요. 요기요미 너무 귀염귀염하신 것 같은데 우리 블라썸 친구들 어떻게 들었어요? 믿보쫑 믿고 보는 쫑의 두 번째 책 사랑을 쏘다 어땠어요? 좀 막장 <laughs> 이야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쫑소드 연기 어땠어요? 너무 잘했죠? 아, 진짜 기침이 나오지만 진짜 참고 기침을 한 번도 안 하고 거의 펜트하우스급이지만 저도 읽으면서 급발진이 오더라고요. 다들 과몰입했다고. 맞아요. 이거는 거의 전개는 아찔하고 그리고 펜트하우스 저리 가라. 이것이 바로 현실판 펜트하우스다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 정도로 교보문고 가서 빨리 책을 전 너무 사고 싶어요. 이게 어떤 느낌인지. 오늘의 방송의 하이라이트죠. 너랑 나랑 로맨스 한 편 호! 짝짝짝짝짝짝. 네, 지금부터 오늘 소개할 작품 한 장면을 저와 함께 재현해 볼 건데요. 우리에게는 상황이 주어질 뿐 오가는 질문과 답변은 대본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즉, 마음 가는 대로 대답하고 싶은 대로 로맨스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누가? 너랑 나랑. <laughs> 다들 헐 떨려 걸렸으면 와, 막 같이 연기하는 거야. 막 애드립 맞아요. 이거는 진짜 애드립이에요. 그냥 우리가 과몰입합시다. 여기 주인공이야. 이 사랑이 쏘다 이 주인공이 남주 여주니까 예, 센스 창작이에요. 아주 좋죠. 센스 있게. 센스 없어도 돼요. 심장 폭행 당하면 또 그런 느낌대로 하면 되고 자기 하고 싶은 리얼대로 다 하시면 돼요. 하고 싶은 말 냅다 다 박아도 되니까 네, 걱정 마시고 떨리지 말고 이런 게 또 없잖아요. 자, 이럴 때 해야겠죠. 자, 역시 예상한 대로 반응이 아주 지금 핫한데 지금부터 제가 전화번호를 공개하면 전화를 걸어주시면 되고요. 선착순 연결인데 받자마자 제가 상황을 드릴 거예요. 그 상황에 저랑 같이 빠져들으면 돼요. 아주 잘 빠져들으면 되고요. 자, 그러면 지체하면 안 되고 시간이 없으니까 번호 공개합니다. 장난 전화는 금지. 자, 잘 들어야 돼요. 010-8697-3474. 자, 레고 레고 레고. 아, 바로 전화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받아볼게요. 통화했고. 아, 됐다, 됐다.
여보세요?
자, 첫 번째 상황입니다.
혼자 여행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려는 성종은 갑자기 연착된 비행기에 어쩔 수 없이 공항 청사에 노숙하게 되는데 추위에 벌벌 떨고 있는 그녀를 본다. 저기요, 괜찮으세요? <laughs> 저기요, 괜찮으세요? 지금 노숙하고 계시잖아요.
네?
<laughs> 괜찮으세요? 저기요, 저기요, 왜 대답을 못해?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laughs>
안 추우세요?
네, 괜찮아요.
아, 그래요? 배는 안 고프세요?
네.
제가 뭐 좀 사드릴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제가 뭐 좀 사드릴까요? 지금 밥을 못 먹어서 못 알아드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빵이라도 사드릴까요?
네. 네.
빵 제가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후다닥 후다닥 후다닥. 네, 여기 빠바바바바바. 여기요. 여기 빠바에서 제일 맛있는 초코빵이에요. 소라 초코빵 드세요.
어, 초코사라빵 제일 좋아하는데.
맛있죠? 같이 먹어요.
감사해요.
그럼 제가 한 입 먹고 드릴게요. 여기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귀엽네요. 혹시 어디 사는 누구세요?
저 서울에 사는 <laughs> 오혜민이요.
아, 혜민 씨구나. 혹시 무슨 일 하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저 지금 그 종합병원에서 지금 실습하고 있어요.
헉! 아, 진짜요?
저 전화 연결된 줄 네, 몰라가지고.
우와, 우와, 대박.
<laughs> 죄송해요.
혹시 지금 여행은 어디서 하고 계세요?
네?
여행. 여행 어디 가시려고 하세요, 지금? 어디 하고 오셨어요, 여행을?
어, 여행은, 여행 아닌데요?
아, 그래요? 우리 여기 공항인데, 지금? 예, 공항이에요, 여러분.
아,
여러분 아니라 공항이야, 혜민아. 여기 공항이에요, 혜민씨. 지금 혜민아 지금 공항인데 어디 여행 가려고 오셨어요?
네. 아, 저 제주도요.
제주도? 아, 제주도인데 여기 국제선을 타셨어요? 국내선 타셔야 되는데?
아,
제주 잘못 오셨는데 어떡해. 몇 시 비행기 끊으셨어요? 몇 시 비행기?
셋이요.
3시? 지금 4시인데? 아, 그러면, 아, 잘 됐다. 제가 지금 표가 하나 남거든요? 저는 지금 프랑스 가요.
네.
같이 가시죠.
네, 같이 가.
<laughs> 프랑스 안 돼요? 돈 안 되는데? 어때? 같이 제 옆자 타실래요?
네.
네, 그러면 제 옆자리 타시는 걸로 하고, 혹시 궁금한데, 인피니트 알아요?
네. 네, 알아요. <laughs>
혹시 인피니트, 아, 인피니트 아시는구나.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팬이어가지고요.
네.
네. 인피니트 어떤 점이 제일 좋았나요? 누굴 제일 좋아해요?
저 전부 다 좋아해요. <laughs>
아, <laughs> 고마워요. 역시, 역시. 자, 이렇게 혜민 씨와 함께 또 전화통화 해봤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어땠어요, 혜민 씨? 이렇게 과몰입해가지고 공항에 와가지고 <laughs> 있었는데.
저 전화 연결된 줄 몰라가지고 너무 당황해서 네.
그쵸? 근데 너무 잘했어요.
<laughs> 감사해요.
너무 잘했고, 이렇게 통화하니까 어때요?
좋아요.
너무 좋죠. 아, 지금 종합병원에서 또 인턴 생활하고 계시는구나.
네. 네, 실습하고 있어요.
실습하고 있구나. 이렇게 실습한 도중에도 전화도 연결을 해주고 고마워요. 바쁜 와중에.
아니에요.
네, 인턴 과정 잘 마치고 하고 싶은 일 다 잘했으면 좋겠어.
네.
아프지 말고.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쫑오빠와 함께 합시다.
네, 오래 봐요. 앞으로도 오래 봐요.
아, 우리 네버엔딩이야.
네. <laughs>
고마워. 안녕. 또 놀러와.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통화. 자, <coughs> 됐고요. 자, 그럼 두 번째 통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그냥 상황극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상황극 시작하니까 여러분 바로 당황하지 말고 과몰입하시면 됩니다. 자, 물 한 모금 제가 먹고. 자, 받아볼게요. 자, 두 번째 상황입니다. 오래된 연인인 두 사람. 여자친구와 나에게 거짓말한 걸 알게 된 성종. 그녀는 좋아하는 연예인이 없다고 숨겨왔지만 사실 인피니트의 오랜 팬이자 성종 팬이란 걸 알게 됨. 그때 성종의 반응은? 자기야, 나 다 알고 있어. 왜 나한테 거짓말했어? 자기 좋아하는 연예인 없다며. 자기야, 왜 미안하면 다야?
그랬어? 미안해.
미안하다게 할 말이 없어? 더 할 말이 없냐고. 왜 하필 이성종 걔가 왜 좋은데? 뭐가 그렇게 좋은데? 내가 납득할 수 있는 이유를 좀 말해봐.
잘생겼잖아.
아니, 어디가 그렇게 잘생겼는데, 이성종이가.
그냥,
그냥 뭐,
그냥 너무 잘생겼는데 어떡해.
아니, 언제부터 좋아했는데, 이성종을?
한 9년 됐나?
9년? 9년 동안 날 숨겼던 거야, 9년 동안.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
아니, 내가 좋아하지 말라면 안 좋아할 거야? 내가 좋아, 이성종 좋아. 이성종이 좋아. 내가 좋아, 이성종이 좋아.
이성종.
아, 남자친구보다 이성종이 더 좋다? 그럼 우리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자.
그렇게 됐어.
우리 사귈 필요 없네. 너 이성종이랑 사귀면 되겠네.
아, 진짜?
<laughs> 아니, 이성종은 연예인이야. 만날 수 없잖아. 내가 지금 너 남자친구잖아. 근데 이성종이랑 사귄 게 더 좋다고?
아, 그치, 그치. 아이, 그치. 현실이랑 이게 다르지.
나랑 헤어져도 괜찮아?
아니, 아니, 안 괜찮아.
너 나 없이 어떻게 살 건데?
아, 못 살아, 못 살아.
내가 맨날 너 집에서 빨래해줘, 밥해줘, 설거지해줘, 발 씻겨줘, 내가 너 눈곱 떼줘, 내가 너 진짜 뒤치고 다 하는데 어떻게 할 건데? 나 없으면? 우리 동거 중이잖아, 현재. 이럴 거면 분가해, 분가. 분가해서 내가 내 짐 다 뺄 거고, 넌 네가 알아서 이제 맨날 머리 감고, 눈곱 떼고, 양치하고, 발 씻고 해. 너가 혼자 알아서. 내가 언제까지 반신욕에다 물을 받아줘야 되니, 내가. 도대체. <laughs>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돼, 내가. 밥 해야지. 내 지금 주부습진이 왔어, 내 손에. 어떻게 할 거야? 말 좀 해봐. 어떻게 할 거냐고. <laughs> 근데 자기야, 이름이 뭐였지?
응?
<laughs> 이름이 까먹었어, 자기야. 내가 이야기하다 보니까.
자기야, 내 이름도 까먹은 거야, 지금?
아니, 안 까먹었는데 자기가 지금 이성종이 더 좋다며.
화났다고?
그래서 나 지금 내 머릿속에 자기 이름도 지워버렸단 말이야.
아, 그렇게 된 거야. 미안해.
빨리 다시 자기 이름을 이야기해줘. 자기 이름이 어떻게 돼?
아, 내 이름은 최서연이야.
서연아, 이럴 거야?
응? 아니, 아니, <laughs> 미안해.
너 내가 잘해준 거 알잖아. 너 생일마다 내가 한강 가가지고 그 유람선 타면서 거기서 또 백망송이 꽃도 주고 촛불도 켜주고 거기서 내가 노래도 불러줬잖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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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거 불러줬잖아.
그치, 그치.
그리고 SG 워너비의 살다가도 불러줬잖아. 살다가 살다가 이거 불러줬잖아 내가. 소몰이 창법으로. 어떻게 된 거야?
아, 그치, 그치. 아니,
그치? 나밖에 없지?
아니, 당연하지.
나는 비록 이성조처럼 잘생기지 않고 슈퍼스타는 아니고 우주 최강 아이돌은 아니지만 하지만 나는 너만을 바라보는 서연이가 될 수 있어.
아, 그렇지.
서연아, 근데 너 일하러 나갈 때마다 자꾸 나 방에다 넣어놓고 자물쇠 잠그고 나가는데 <laughs> 이제 자물쇠 잠그지 마. <laughs> 부탁이야. 내가 애완동물은 아니잖니?
알겠, 알겠어. 이제 자물쇠는 풀어놓게.
너 자꾸 이렇게 감금하면 잠금 풀어놓고 너 한 번만 자물쇠 잠그고 가면 내가 경찰 신고한다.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내가 베란다 창문 깨고 나간다.
아, 아니야. 장난치지 마.
<laughs> 알겠어. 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서연씨 어땠어요? 깜짝 연결. <laughs>
진짜 될 줄 몰랐는데 깜짝 놀랐어요.
근데 너무 재밌죠?
아, 진짜 웃느라고.
<laughs> 이게 바로 성종의 연기력과 성종의 센스입니다. 대본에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냥 알아서 얘기한 거거든요.
아, 진짜요?
이성종의 센스는 고로 짱이다. 이성종의 아이디어는 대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아요. 우리 오빠 최고.
최고쥬. <laughs> 그러니까 서연이 오늘 이렇게 같이 통화해서 난 너무 좋았고 서연이 반응이 너무 웃겨서 좋아했던 것 같아. <laughs> 앞으로 우리 이런 추억 많이 많이 만들어 나가자.
아, 좋아요.
그럼 서연이 마지막으로 서연씨 마지막 인사 해주세요.
이렇게 전화 연결된 거 처음이라 너무 떨리는데.
<laughs> 떨리죠? <laughs> 떨릴만해.
진짜 상상도 못해가지고 잘 받아줘서 너무 고맙고.
나도 너무 고마워요. 우리 인스피릿의 마음.
아, 오빠 진짜 평생 응원할 거예요.
고마워. 진짜 우리 평생 약속했고 평생 가자. 네버엔딩이야.
아, 진짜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오늘 또 꿈에서도 만나자.
진짜 꼭 만나요.
그래, 꼭 만나자. 안녕.
안녕.
고마워.
고마워요.
네, 이렇게 해서 통화를 다 해봤습니다. 너무 또 이렇게 인스피릿 만나니까 좋은데요. 여러분, 깜짝 전화 연결 어땠어요? 훈훈하다. 세 번째도 가나요? 아니요. 아쉽게도 세 번째는 여기서 마무리할 시간이 왔어요. 시간이. 제발 다음에 또 해줘라고 다들. 다음 주도 있으니까요. 다음 주도 기대해봅시다. 시간이 워낙 눈치가 없어서 시간이 순삭돼버렸어요. 네. 오늘 책 사랑이 쏘다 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이 헤어짐이 아쉬운 분들은 블라블라 유튜브에서 구독해 주시면 되고요. 이쯤에서 정말로 마쳐야 될 시간입니다, 여러분. 다음 주도 기대 만땅 해주시고 다음 주에는 이 코맹맹이 소리를 놓고 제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블라썸 로맨스 부탁해 성종이었습니다. 다음 주도 저랑 연애하러 오세요. 사랑해요. 안녕.